안녕하세요. 원터치 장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목감기가 어, 좀 길게 갑니다. 여러분도 목감기 조심하시고요. 자, 한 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말을 한번 나가볼게요. 일반적으로는 상이 나가서 상대 공격하는 거를 대비를 하게 되는데, 자, 막 한번 진출할 예정이고요. 중앙졸 열고, 예, 상 나가고 상이 칠 수가 있습니다. 나 올라가서 자, 잠깐 아, 바로 치시네요. 상이 나오면, 자, 여기서는 당길 수가 없고 안쪽으로 해도 조금 뭔가, 어, 불안한 느낌이 있거든요. 자, 그래서, 어, 좀 조심을 해주셔야 됩니다. 상대분은 육 단분 네, 밀어주고, 자, 지금 병력들이 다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중앙에 대한 부분이 매우, 예, 불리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. 자, 지금 포를, 궁을 이렇게 튼 이유는 포가 이렇게 해서 여기를 계속 두드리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자, 미리 일단 열어주시고요. 사 올리고 혹시나 침투할 수 있는 수를 대비를 해주시는 게 좋죠. 자, 여기가 지금 답답해서 미셨거든요. 차를 붙입니다. 자, 밀고, 이건 안 좋죠. 이거는 정리를 해주시고 차가 이렇게 붙었어야 됐는데, 어, 좀 잘못 보신 것 같아요. 아, 계속 여기를 잡았을 때 사실 이 만 어떻게 될까요? 산길인데 장군수가 나오거든요. 어, 맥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네요. 자, 이렇게 나갔을 때 이렇게 나갔을 때 병을 달라 그냥 잡아버리는군요. 잡고, 자, 여기는 상이 들어와서 어, 받아낼 수 있고요. 자, 내려가는 지금 이 상에 의해서 장군이 안 된다는 점 말고는 없는데 쳐버리면 외통수가 충분히 나오거든요. 이걸 먹는 순, 순서가 빠른 게 아니라 제가 먹고 차 장수가 그 다음이기 때문에 대비가 어렵다는 겁니다. 네, 뭐 이렇게 지금 차가 희생이 되었잖아요. 우선 장군 잡고 잡을 수는 있겠죠. 버티는 정도 수순인데 사실 이제는 이제 마도 진출해서 차가 쭉 빠져나가서 외통을 보면 되겠죠. 네, 이거는 네, 강제성 장군 다시 올려놓고, 자, 졸달라. 네, 이거는 이렇게 잡죠. 네, 장군에 외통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두 번째 대국 선수 기마 대 후수기마. 자, 상대분이 선수이신데 어, 뭔가 찾기를 확보하지 않고 간다라는 거네요. 자, 제가 한 번 더 열어볼 수도 있는데요. 자, 포다리 또 지금 충분히 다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 올려서, 자, 요거는 뭐 밀수가 있나요? 차대도 어렵죠. 이 산길이 지금 열려있기 때문에. 자, 넘어주겨, 넘어주고 상이 나가주고 당기면 차 두 칸 여쪽, 예, 우진에 대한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나간 다음에 투입.
나갔을 때 올라가거나 하겠죠. 자, 확인을 해보고 점검을 한 이후에 예, 진출을 생각했습니다. 밀고 가죠. 마가 그냥 나오셨네. 음, 잡으면 나갔을 때 어, 그냥 붙이면 어떻게 되나? 상이 나가는 수, 마가 나가는 수, 차가 한 칸 들어서는 수, 뭐 여러가지 수순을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. 갔을 때 있나? 음, 자, 상이 가서 여기를 잡자 하고요. 포달라. 그러고 나가겠습니다. 그러면은 양거리가 되니까 어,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나가서 여기, 여기. 우선 이 차를 지켜줄 수 있는 수단이 없기 때문에 당길 수가 없다는 거죠. 차대가 아니라서. 그러면 여기 상은요, 어차피 지금 이쪽으로는 포가 오니까 다시금 귀환을 해도 여기가 지금 아직 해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한 번 더 진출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밀면은 상이 이제 귀환을 하면서 갈 수가 있고요. 말을 그냥 넣으셨네. 음, 잡기가 애매하네요.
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야 되겠다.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네요. 지금 다시금 가서 제가 여기를 좀 세심하게 봐야 되는데, 일단은 뭐 이렇게 예, 가보고요. 차들을 한번 붙여볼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, 뒤로 가면은 어떻게 되나요? 당긴다. 먹을 수가 없네. 일단 상위에서 막아 걸리니까 회군하고요. 이렇게 차대를 준비를 좀 해야 되겠다. 상위 오시긴 했고, 자, 되돌아가면서 두껍게 정리하고, 에, 이렇게 현상 형태가, 자, 지금은 나빠졌어요. 자, 상졸 형태가 나빠졌습니다. 자, 이 틈을 이용해야 돼요. 형태가 딱 나빠진 이 타임 한번 딱 봤을 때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러면 이 라인들이 뭐예요 이건? 자, 우선 잡죠. 이런 건 마달라 잡을 수 있고, 일단 상부터 하나 잡, 잡을게요. 마가 나올 수도 있고, 저는 앞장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견고함은 사실 뚫기가 힘들고요. 제가 오히려 이제 앞장 앞 여기 가서 병력을 소모시킨다는 느낌으로 가게 되면은 상당한 네, 압박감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가는 거죠.
상이 오셨네. 자, 요거는 그냥 받아도 되고요. 올라가면 어떻게 되나요? 자, 올라가도 어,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. 아, 곁상. 곁상이라 잡고 갑니다. 자, 후진 다시 되돌아오고 졸달라. 일단 걸리긴 했어요. 음, 차대도 안 되는구나. 음, 다음 수가 어디가 좀 적정한지를 봐야 되겠는데, 여기도 참 애매하네. 여기? 자, 여기 가보죠. 잡는 거는 어떻게 할 수 없어요. 상이 일단 포가 한 이 정도는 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여기. 자, 지금 상 하나 차이. 포 여기 갈 거고요. 음, 음, 그냥 잡으시네요, 자리를. 어, 이 차가 사실 그렇게 썩 좋은 자리가 아니다 보니 그게 조금 불만입니다, 제가. 여기 포달라, 졸달라. 자, 중앙에 상대의 마만, 예, 밸런스를 깨트리면 예, 좋을 것 같거든요. 잡고 상이 또 언제든지 여기 갈 수 있다라는 건데, 자, 이제 밀고 가죠. 쭉쭉 밀고 가겠습니다. 지금 장군수는 지금은 안 돼요. 이렇게 가서 칠 수도 있고요. 가면은 아마도 여기를 갔을 때 마가 나올 가능성이 뭐 농후합니다. 일단 차가 걸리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. 잘못 삐끗해서 나오면은 먹고 그냥 외통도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. 어, 일단 차대를 차대가 적정할 것 같네요. 음, 잡으면 잡고 잡으면 별게 있나? 일단 들어가 봐. 일단 들어가 봐요. 이러 먹어도 살을 잡으면서 갑시다. 여기서 아까 여기 있었죠. 그냥 잡으면 장군이 안 되는구나. 포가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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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일단 이 졸이 조금 걱정되지만 이 마, 마맥을 막으면서 지금 말을 먹고 들어가겠다가 좀 크거든요. 음. 뭘까요? 지금 마가 지금 죽어 있는데, 자, 마가 죽어 있거든요. 자, 올렸다. 사실 지금 일선 붙으면 이게 상이 가가지고 포를 또 걸 수도 있고 포가 또 말을 걸고 있는 상황. 상당히 어렵습니다. 졸도 걸려 있고요. 네. 자, 그러면 이렇게 가죠.
자, 포가 가면은 치겠다. 빠져서 어차피 지금 이 상은 많은 이 상이 지켜주고 있어서요. 어, 마달라 포달라 일단 가보죠. 자, 잡고 아마도 여기서 좀 기권이 나올 것 같은데 이 상을 못 보셨나 봐요. 음, 자, 여기는 다시금 뒤로 가고요. 포장 나옵니다. 음, 잡을 수 있네. 자, 포장. 자, 어떻게 받느냐. 자, 올라가는 정도 아닐까요? 잡고 외통자리, 외통자리 두 군데거든요. 막아 붙이는 정도인데 여기가 조금 네, 어렵게 되겠네요. 음, 이건 잡아주고 마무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찹자리 오면 그냥 밀고요. 일단 붙일 수가 없으니까 예, 안 좋죠. 자, 넘어가면서 차달라. 자, 요거는 지금 장군수의 외통이죠. 네. 네, 이렇게 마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